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31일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가 대봉감이 막판에 저장해 놓은 감을 깎아 가지고 곶감 거리에 걸어 가지고 곶감을 만들기 위해서 깎아 가지고 말려 보고 있습니다. 이곳은요, 기온이 밤낮 일교차가 심해 가지고 곶감 하기에는 최적의 기온입니다. 밤에는 기온이 영하 10도 가까이 내려가고요. 낮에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법 바람이 찹니다. 차가지고 곶감 건조하기에는 최적의 날씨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대봉감을 깎아 가지고요, 사흘 전에 조금 깎아 말리고 어제 조금 깎아 말리고 오늘 또 조금 말리고 수시로 조금씩 해가지고 걸어 놓은 대봉감 곶감 거리로 말려 놓았습니다. 이 대봉감이 곶감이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약 한 달간 밤낮 기온차로 인해서 해풍도 맞고, 해풍이 아니고 시원한 바람도 맞고 해가지고 한 달 있으면 맛있는 곶감이 될 것으로 생각되어 영상을 올려봅니다. 이 지주는 샤인머스켓 키우기 위해서 작년에 지주를 만들었습니다. 이 만들면 이 쇠 파이프, 곶감 널기는 아주 최적의 조건입니다. 그리하여 곶감을 만들어 가지고 주렁주렁 만들어 놓은데 맛있는 곶감이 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공간이 있으시면 이런 곶감을 만들으시면 맛있는 곶감이 될 것으로 생각되어 영상을 올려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